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你好.
你好.
전국 발달장애인 동료 여러분, 이천십칠 년 피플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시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여의도 중소기업 중앙회에서는 제오 회 한국피플퍼스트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입니다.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는 발달 장애인들이 직접 준비하고 운영하는 행사인데요. 이 대회를 위해 일 년 동안 준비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여 현장으로 나가 보았습니다.
네, 김영래 기자입니다. 여기는 제오 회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전국에서 모인 발달장애인 동료들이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다고 한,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저희는 지금 제오 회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는 어떤 대회인가요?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는 발달 장애인들이 주인인 행사입니다. 발달 장애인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욕구를 말하지 못할 것이라는 편견을 지었고, 부모나 전문가가 우리에게 대해서 대신 말하는 것을 거부하며, 발달 장애인의 입으로 직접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가 처한 현실을 표현하는 공간이에요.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를 위하여 일 년 동안 많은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한국피플퍼스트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일 년 동안 워크숍을 많이 했어요. 피플퍼스트는 발달장애인이 주인이기 때문에 워크숍에서도 모든 진행은 우리 발달장애인들이 해요. 올해 대회의 슬로건이나 발표할 주제를 정하고 사람들에게 홍보를 하기 위한 포스터도 정하고 대회에서 누가 어떤 역할을 할지도 정해요.
한국피플퍼스트 대회에 참여하며 기분이 어떤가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많은 발달장애인 당사자들이 모여서 자기의 권리를 힘차게 주장할 거예요. 우리의 권리를 되찾아올 수 있도록. 재미와 흥이 나는 축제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좋은 세상을 만들어갑시다.
네, 저는 지금 시민들의 반응을 알아보기 위해 거기로 나왔습니다.
아, 저기 한 시민이 지나가는데요.
아, 피플퍼스트 많이 들어봤어요. 완전 기대돼요. 피플퍼스트 짱, 피플퍼스트 짱.
아자아자 하우 피플퍼스트 화이팅!
한국 피플퍼스트 대회에 대해 시민들은 아주 아주 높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조아영 기자였습니다.
전국적으로 피플에 대한 열기가 엄청 뜨거운 상황입니다. 한국 피플퍼스트 대회에 오실 전국의 발달장애인 분들과 해외 발달장애인 당사자분들의 참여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피플 퍼스트 파이팅!
우리 모두 성공적인
성공적인 피플 퍼스트 대회를
대회를 만들어 갑시다.
엄지척!
엄지척!
오아요!
짜잔! 페이스북 라이브 시간입니다. 피플 준비하는 현장에 다시 왔습니다. 저기 무언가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올려! 생각해요.
어, 아름 씨 지금 지금 뭐, 뭐 하고 계세요?
나야 나 나야 나.
피플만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피플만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피플의 우리들의
꿈이야
꿈이야. 피플의 발달장애인 권리야 세상의 주인공은 나야 나.
권리야.
나의 나.
세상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피플!
파이팅!